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급한 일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무슨 일이에요?
아, 전편에 이렇게 보였다시피 제가 참깨를 일일이 이렇게 찍어서 깨를 다 심었잖아요. 저는 참깨가 이렇게 새싹이 다 이렇게 올라온 줄 알았는데 죄다 잡초래요. <laughs> 이거 한번 보세요.
이게 지금 그러면 다 잡초예요?
예. 아, 눈물 나요, 눈물 나.
아, 진짜 그러면 전부 다 잡초가 올라온 거네요?
네. 아, 지금 안 그래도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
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아, 눈물 나요, 눈물 나. 오늘 지금 비 오는 날에 제 마음에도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<laughs> 눈물이 엄청나요. <laughs> 아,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잡초 다 뽑고 모종을 샀어요. 모종 사가지고 이식하는 작업을 오늘 한번 해볼게요.
이게 모종인가요?
예, 이거 지금 참깨 모종이고요. 농약사 가서 참깨 모종을 샀어요.
결국 발화가 안 돼서 모종을 심어야 되네요.
아, 네. 안 그래도 지금 참깨 모종을 오늘 15번을 샀는데 지금 밭에 제가 다 옮겨 놨거든요. 구간 구간 구간에. 한 판에 이게 200개가 들었어요.
결국 이중일을 하시게 됐네요.
<laughs>
<laughs> 지금까지 이런 고소함은 없었다.
지금까지 이런 일은 없었다. 눈물이 너무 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아. <laughs> 여러분, 비가 오니까 땅이 질어서 발이 다 빠져요. <laughs> 아, 눈물 나요, 진짜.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? 고! 엄마 뽑아라. <laughs>
아, 그럼 이게 지금 전부 다 하나도 없고 참깨는 다 잡초인 건가요?
예. 예. 아니, 사실 구간 구간에 깨난 것도 많은데요. 잡초가 거의 대부분이라 보시면 돼요. <laughs> 이렇게 이식 작업을 잘 해줘야 돼요. 이게 이식된 게 자리에 잘 앉아야 되는데, 이 비 오는 날에 이식을 하면 좀 자리에 잘 잡는다 그래서 일부러 비 오는 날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제발 모종 이식한 거는 자리 잘 잡아서 아름답게 좀 컸으면 좋겠어요. 저 지금 눈물 나고 다리가 부들부들 떨립니다.
아, 그래도 진짜 방앗간에 기름 짤 때 시즌에는 기름 짜고 농사철에는 또 이렇게 농사 짓고 1년이 바쁘시겠어요.
<laughs> 네. 아, 예. 저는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직접 깨를 키워보지 않으면 기름 짜서 기름 판매하는 사람으로서 참깨 본연을 모른다는 생각이 강해서 확실하게 농사부터 해보자는 생각으로 6차 산업을 하고 있습니다.
얼굴에 좀 자부심이 있네요. <laughs>
<laughs> 맨들맨들 하잖아요. 참기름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조만간 저 먹방 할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.
예.
예. <laughs> <laughs> 자, 여러분들 드디어 15판 사온 거 오늘 다 이식을 완료했고요. 지금 <laughs> 다리가 부들부들 떨려서요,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겠어요. <laughs> 농사는 진짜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하고 농사 지으세요. 그리고 음식을 드실 때는 진짜 정성을 들여서 농사를 지어서 한 거라고 생각하시고 음식물 쓰레기 안 생기게 소량으로 해서 맛있게 드세요. 그리고 제가 꼭 이 농사를 마무리하여서 참깨를 수확하여 기름까지 짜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이제까지 문경 지름오빠입니다.